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이제 제가 렐 서폿 강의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렐 같은 경우는 이제 강력한 CC기를 자랑하는 서포터이기도 하고 나중에 갔을 때 한타 파괴력도 되게 좋은 편이라 아직까지도 되게 좋은 서폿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한 번씩 렐 서폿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재밌거든요. 진짜 개꿀잼 보장합니다 진짜로. 일단은 렐이랑 제일 잘 어울리는 빙결을 들어주시고요. 마공점, 미해분, 우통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불운에서는 견제가 심하면은 재생의 바람, 탱커 서폿이면은 뼈방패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능력치는 이제 쿨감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제 옆에 띄워놓은 것처럼 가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서 이제 바꿔야 될 거는 신발 같은 경우는 상황에 따라 다른데 상대가 AP가 많거나 CC기가 좀 많다 하시면 헤르메스 가주시면 될 것 같고요. AD 비중이 많거나 AD들이 잘 컸다 하시면은 판금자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보통은 가갑을 가는데 가갑은 이제 상대가 치감이 좀 필요할 상황이거나 AD 비중이 좀 많을 때 가갑을 가주시면 좋은데, 만약에 그런 해당 사항에 전혀 해당이 안 된다 하시면은 이제 기맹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아이템 여기까지 설명하고 인게임 들어가서 렐 서포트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렐 강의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가 일단 자야 라칸이거든요. 라칸 같은 경우가 그 W 딱 들어오는 타이밍이 제가 이제 E로 스턴을 걸면은 그 W가 씹을 수 있거든요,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언제나 한결
상대들. 그래서 그거를 좀 반응 잘하면 좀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1레벨 딱히 해줄 게 없긴 해요. 2렙 타이밍에 그 두 번째 W 써가지고 이속 빠르게 해서 한번 넘겨볼게요.
내 앞길을 막으면
해볼게요, 살짝. 넘기고 평타? 오케이, 까비. 아, 이가 좀 늦게 쿨이 돌아가지고
녹서스를 다 알아.
까비. <clears throat> 돌면은 한번 씹어볼게요. 방금은 스턴이 좀 늦게 돌아가지고 라칸 못 씹었는데
친구 같은 건 아무
이렇게 한번 씹어주고 W 이쪽으로 써줄게요. 자야 쪽으로. 자야는 풀 뺐고
자기야 고마워.
까비. 이거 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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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 뺐죠 이거? 이러면 엄청 좋아요. 아, 이거 좀 안 될 것 같은데? 삼거리로 오지. 씹어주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또 날 지키는 거야?
약간 카운터 이런 식으로 W 씹을 수 있어서 좀 좋긴 해요, 라칸 상대할 때. 그리고 라칸 패시브 같은 라칸 패시브 쉴드도 Q로 파괴할 수도 있으니까 <clears throat> 자주 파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패시브 돌 때마다 라칸.
당했습니다.
장미단은 날 무기로 만들었지.
조금 애매한데.
그래, 어떠냐?
오케이.
제가 살짝 실수하긴 했는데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, 날 도와준 건 인정할게.
아 이거 내가 써였어야 되는데.
정말 너 정도면 내가 믿어볼 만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띄워주고 스턴 걸어주고 나이스.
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
최대한 CC기 airborne 딱 떨어질 때 스턴 걸어주는 게 좋아요. 방금처럼 그 한 CC가 끝날 때쯤에 한 번 더 CC 걸고, 약간 한 번에 팍팍팍 걸어버리면 CC기 시간이 오래 가지 않아서 최대한 그 첫 번째 CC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써주는 게 좋아요.
이라고. 이 싸움은 오직 나 혼자서만 끝낼 수 있어.
들어가주면 내가 E 걸어줄게. 아니 3이라가 좀 들어가주면 좋은데. 그러면 얘한테 E 걸어주고 맞춰주고
적을
스턴 걸어주고 맞아. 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좋았다. 이렇게 비에고가 이제 먼저 저렇게 앞으로 갈 때는 E를 3일한테 걸어주는 게 아니고 방금처럼 비에고한테 E를 옮겨준 다음에 딱 이 친구가 CC 걸었을 때 E로 호응해주면 좋습니다.
지독한 전투를 벌여 다 처치.
좀 가져야겠는데.
4분만
까꿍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케이. 진일로만 막아주고 대충 넘겨주고 스턴 걸게요. 이런 식으로. 이게 이 W 판정이 좋아요. 그 두 번째 찌르기 W 판정은 되게 좋아가지고 점멸, 방금 점멸 먼저 썼는데 걸렸죠? 찌르기가.
선생들은
그래서 이게 상대가 플래시 있을 때는 이렇게 이 첫 번째 W보다 두 번째 W 써가지고 넘겨주면 확실히 넘겨주는 게 좋아요. 탈리하고 라칸 어디 갔냐? 라칸 여기 있네? 뭐야?
희생된 친구들을 위해 싸우지.
그러면 와, 드리블 쩌는데? 저 친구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잡겠다.
전장의 화신.
한번 이거 가볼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좀 써서 여기까지. 이거 유채화 뺀 거라 엄청 기분 좋거든요?
사치에 불과해.
아니, 이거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아이고 미안해. 최대한 시간 끌어줄게요. 궁 써서.
친구 같은 건
최대한 시간 뻐긴 다음에 스턴 먹여주고 W 맞춘 다음에 Q 평타.
이를 봐줘.
나이스. 시간 오래 버티면 저희가 좋아서. 아칼리가 그리고 드리블 엄청 잘했다.
와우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리고 방금은 3이라가 올라오는 타이밍까지 계속 맵으로 보면서 상황 파악을 하다가 3이라 딱 오는 타이밍에 건 거예요.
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고마워. 이건 좀 아플 거다.
그래서 약간 걸 때도 최대한 팀이 올 수 있는 상황이면은 최대한 천천히 거는 게 좋아요. 일단 제가 이니시 거는 타이밍에 딜이 들어가야 제일 좋은 거니까.
고래는 그저 사치에 불과해.
이러면은 지금부터 솔직히 bottom 계속 안 가도 되거든요. 그냥 정글이랑 같이 계속 상대 정글 쪽 들어가서 시야 잡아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비에고가 되게 잘 커가지고. 자, 있었어? 어, 뭐야? 나 라칸 도망간 줄 알았는데 왜 저기 안에 있어요?
인심은 날 그래, 어떠냐?
나 도망간 줄 알았어. 그래서 마공잡으로 넘어갈게요. 노공 노공. 이 스턴 걸어주고 W까지 뿅. <laughs> 저 친구가 궁도 없고 플래시도 없는 턴이고, 아까 위에서 다 써가지고 플래시랑 궁을 자야가 저거 그냥 죽어야죠.
거 봐, 내 상대가 안 된다고 했지? 한심한
그리고 한타 제가 먼저 들어가야 될 때는 보통 대표적인 콤보가 W 궁이거든요. 이게 W로 날아가면서 궁이 써져가지고 W 궁 하면서 딱 착지한 다음에 airborne 띄우고 E를 써주면 됩니다.
사람을 믿으려면 갑옷이 더 필요하겠어.
W 궁 E 생각해주시면 좋아요. 미드 라인 좀 밀면서 시야 좀 먹어주겠니?
뼈는 부서지고 사람들은 거짓말을 해. 강철은 언제나 한결같지.
근데 이거 애들이 멀어가지고 들어가기엔 좀 애매하긴 해요. 쉴드 한번 파괴해주고. 애매하긴 하고. 아니 이거 못해. 애들이 멀어가지고. 야, 그거 안 해도 되는데? 스턴 걸어주고. 쿨! W 궁! 한타 대박! 이걸 걸려주네 상대가? 이건 저희 그냥 싸움 안 하고 미드 밀어도 되는 건데 이거 상대가 걸렸네?
좋아, 날 도와준 건 인정할게.
<clears throat> 나이스. 아무튼 뭐 이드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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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<laughs> 어머, 노았니? 아우. 그리고 W를 피할 것 같으면은 점멸 E를 써도 되거든요. 점멸 E 하고 W를 써도 괜찮아요. W 안 맞을 것 같으면
강철은 언제나 한결같지.
한번 걸어볼게요. 잘 스턴 먹여주고 생각 봐가지고 천천히. 나이스. 다시 W 써서 라칸 넘겨주고.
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
처치했습니다.
좋아, 날 도와준 걸 인정할게.
나이스. 이러면은 쫓아갈 필요가 없긴 해요.
날 지켜줄
다리우스가 쫓아가라 하고 저는 밀게요.
참아만
와, 방금 진짜 멋있었다. 이게 렐인가? 방금 점멸 W02 한 겁니다. 엄청 좋았죠? 우리 한타죠? 한타가 너무 좋아가지고 렐이 또 진짜 한타에 진짜 한타가 너무 좋아요. 렐이.
포탑이
얘가 너무 수동적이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뚜벅뚜벅거리고 뻔하고 들어오는 거 뻔하고. 근데 그만큼 또 걸리면은 자 그만큼 임팩트가 되게 좋은 챔피언이라 방금처럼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. 집 찍어주고 그냥 밀어버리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이건 뭐 의미 없죠?
이 싸움은 오직 나 혼자서만 끝낼 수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밀어. 미쳤는데? 얘가 못 가게 말아보자 얘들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손 걸어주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전 죽은 것 같긴 한데, 아, 야, 아, 피해! 나이스. 안 돼! 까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이거 왜냐면 제가 집 끄는 이유가 다리우스가 그렇게 밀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무조건 이건 제가 죽어도 무조건 끊었어야 됐어요. 나이스! 다리우스야! 킹리우스! 끝내! 나이스! 아무튼 네, 렐서폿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한타는 진짜 끝내주는 서포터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씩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렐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안녕.
Take control.